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야, 팔공산 단풍이 엄청 이쁩니다. 양쪽에 막 단풍이 막, 아우, 오늘이 최고로 뭐 피크거든요. 은행, 은행 가, 가로수가 막 양쪽에 단풍이 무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불로동에서 팔공산 어, 케이블카 타는 데로 가니까 이런 좋은 곳이 있습니다. 이 단풍길입니다. 단풍길. 내가 지낸, 뭐 실진가 아닌가는 모르고 일단은 내가 지냈습니다. 이 단풍길이라고. 자, 은행은 끝나고 여기서부터는 또 새로운 단풍입니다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오리지널 단풍나무, 잡목이 아니고 이거는 실지 가로수로 단풍나무를 숨은 곳입니다. 그런데 아직은 여기가 나무가 작아가지고 그렇게 울창하지는 않네요. 좀 있으면 저쪽으로 어, 팔공산에서 파계사 쪽으로 가는, 갈, 가면은 또 단풍나무가 아주 좋은 데가 있는데 나중 내려갈 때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여기에서부터는 단풍이 조금 좋습니다. 여기에는 팔공씨씨 부근입니다. 팔공씨씨 부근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단풍 멋있죠? 여기에는 단풍나무가 좀 크고 도로가 조금 넓어 가지고 양쪽 거는 다 잘 안 보일 겁니다. 그래도 차 타고 가면 드라이브 코스로는 보기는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은 단풍, 자, 여기가 팔공, 팔공산 칸트리클럽 골프장입니다. 단풍이 무척 좋네요.
천천히 가면서 찍으려고 그러니까 뒷차에 따라 붙어 가지고 그래도 사십 킬로미터는 가고 있습니다. 이 길은 드라이브 길이라 가지고 속력도 못 내고 뭐 한 땅에 가봐야 사십 킬로미터. 지금 사십 킬로미터로 운행 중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팔공산 동화사 저는 나쁜 놈 봐라. 차가 가는데 쇼 끼더라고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앞에 저거 무슨 나쁜 놈이네요. 운전을 저래 하면 안 되는데. 동화사 지금 뒤, 동화사 뒷길로 가는 삼거리에서 앞길로 가는, 동화사 앞길로 가는 길로 어, 단풍길, 여기는 벚꽃길입니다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벚꽃이 원래는 여기가 양쪽으로 벚꽃나무가 쫙 있는 데라 가지고 어, 뒷산 쪽으로 단풍나무가 조금 있는 거 비치네요. 그래도 보기는 좋습니다. 여기에도 가로수는 벚꽃나무인데 벚꽃나무 뒤로 단풍나무가 그래도 좀 많네요. 울긋불긋 보기 좋아요. 유튜브는 하고 싶고 말은 할 줄 모르고 몇 스타일이 아닙니다. 그냥 구경만 대충 뭐 설명은 필요 없고 보고 구경만 하이소. 이 팔공산 드라이브 코스입니다. 이게 드라이브 코스. 꼴땅 꼴땅 빨리 갈 수도 없고 지금 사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가고 있습니다. 나는 오늘 여기 우측으로 가면은 동화사 입구로 가고, 지금 우리는 좌측으로 가가지고, 어, 케이블카 타고 오늘 단풍놀이 갈 예정입니다. 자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곳입니다. 우측에 케이블카 타러 올라갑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또라이 새끼. 자, 여기가 동화사 케이블카 타러 올라가는 곳입니다. 오늘 아무래도 나는 조금 일찍 왔는데, 어우, 차 벌써 밀립니다. 일찍 와도. 어짜, 일찍 와도 케이블카 타러 가는 데가 밀립니다. 자, 여기서 방송 끕니다.